하이맵의원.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이 영상은 기능의학 검진을 통해서 위장의 소화흡수 기능에 문제가 있다는 판정을 받으신 분들을 위한 동영상입니다. 그런데 그분들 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병원은 가지만 밝혀지지 않는 다양한 증상에 시달리시는 분들일수록 근본적으로는 장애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반드시 이 동영상을 숙지하시고 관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신이 먹는 것이 바로 당신이다. 이 말의 의원은 1848년에 앙텔름 브리아 사바랭이라는 법률가이자 글을 쓰시는 분이 책을 내면서 그대가 무엇을 먹는지 말하라. 그러면 나는 그대가 누군지 말해보겠다라는 말을 하신 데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좀 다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당신이 먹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다 라는 말이 더 적절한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것을 소화하고 흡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신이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다. 일생을 통해서 우리가 식사하는 음식의 양이 무려 25톤에서 50톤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사하실 때 큰 10톤 트럭 아시죠? 그 10톤 트럭에 2.5대에서 5대의 분량의 음식을 우리가 평생 위장에서 분해해서 흡수를 하는데 굉장히 위장이 많은 일을 하는 셈이죠. 그러면 이 장에서 소화와 흡수가 일어날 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일어나느냐 하면 두 가지 과정입니다. 첫 번째는 연동운동이에요. 연동운동은 뭐냐 하면은 음식이 들어갔을 때 우리의 위장이 수축운동을 해서 음식을 밑으로 내보내는 거죠. 그런 연동운동이 잘 안 됐을 때 우리가 느끼는 게 더부룩하다, 트림이 난다, 메식거린다, 배가 빵빵하다 이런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연동운동은 잘 되는데 위액에 의해서 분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 분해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음식이 들어가면 위장에서 자동으로 분사되는 위액에 의해서 음식이 분해가 되어서 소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 두 가지의 과정이 모두 잘 일어나야 소화가 잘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다. 위의 구조를 보면 가장 안쪽에는 소화액을 분비하고 흡수하는 점막이 있고요. 바깥쪽에는 세 층의 근육층이 있습니다. 가로, 세로 이렇게 엇갈려서 세 층의 근육층이 있어서 연동운동을 하기도 하고 점막에서는 소화효소가 분비가 되고 있습니다. 위액을 보면 하루에 평균 2에서 2.5리터의 위액이 분비가 됩니다. 위액의 중요한 성분은 위산과 펩시노겐인데요. 위산은 강력한 산성을 띠고 있어서 균을 죽이는 작용을 하고 또 다른 작용이 펩시노겐을 펩신으로 바뀝니다. 이 펩신이 단백질을 분해합니다. 그래서 위산과 펩신이 잘 나오시는 분들은 음식을 먹으면 자동으로 위장 내에서 소독이 되고 또 단백질의 성분은 죽처럼 잘 익혀져서 죽의 상태로 소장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러한 양이 이 옆에 그림에 있는 1리터짜리 페트병 2병에서 2병 반 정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이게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음식이 죽이 되지 않고 덩어리가 진 채로 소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pH, 우리가 산도라고 하죠. 위산이 있기 때문에 위장에서는 마치 식초처럼 산도가 2에서 5 정도 됩니다. 식초에 음식을 담아두면 상하지 않죠. 보관을 위해서도 식초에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위장에 음식이 덩어리로 있을 때는 음식이 부패하지 않는데 소장으로 내려오면 소장 내에서는 담낭에서 나온 담즙과 소장, 그다음 췌장의 소화효소가 섞여서 pH가 6 내지 8 정도가 되거든요. 중성이 되기 때문에 음식이 조그만 찌꺼기가 내려가더라도 부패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위장에서 위산이나 펩신이 잘 나오지 않으면 소장 내에서 반복적인 염증 반응이 자꾸 생기는 그런 상태가 되시는 거죠. 소화효소는 위장에서 나오는 위산과 펩신이 있고요. 간에서 나오는 담즙, 췌장에서 나오는 프로테아제, 리파제, 아밀라제, 또 소장에서 나오는 펩티다제, 슈크라제, 말타제, 락타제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와 흡수의 전 과정이 원활하게 잘 일어나려면 위에서 위액이 잘 나와야 되고 담낭과 소장, 췌장에서 나오는 소화효소도 잘 나와야 이것이 소장에서 죽의 상태로 잘 흡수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소화 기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식초를 먹으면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표를 보시면 중성은 pH가 7, 강한 산성은 0, 알카리성은 14로 표시가 되거든요. 근데 위산의 pH는 1에서 1.5 정도 됩니다. 이 그림에서는 1이라고 표시가 돼 있죠. 그런데 식초의 pH는 3입니다. 그래서 위산이 적게 나오시는 분들이 식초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그분이 위산과 펩신의 분비양이 적다면 식초로 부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 드시는 것이 베타인 HCl이라는 소화효소와 펩신이라는 소화효소입니다. 이런 것들은 혈액 검사를 해보시면 나의 펩시노겐 레벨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펩시노겐 1과 2의 비율을 보고 내가 위산의 분비가 부족한지의 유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산과 펩신의 분비가 부족하신 분들은 식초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베타인 HCl과 펩신을 같이 섭취하셔서 나의 부족한 위장의 소화 기능을 도와주시는 것이 기능의학적으로 건강을 증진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다. 그 외에 위장에서의 소화에서 또 중요한 것이 한 개가 더 있는데요. 위장 점막의 보호 기능입니다. 이 그림은 위장을 이렇게 세로로 절단한 면입니다. 위장의 가장 표면에는 위장 점액이 있고요. 그 밑에 위장 점막이 있고 그 밑에 위장 세포가 있습니다. 위장의 표면은 끈적끈적한 점액이 덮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위산이 pH가 1에서 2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강한 산성으로부터 위장의 표면을 보호하는 효과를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위장의 내부에는 pH가 1 내지 2고 위장 점막에는 pH가 7이다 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런 두꺼운 점액이 덮고 있기 때문에 위장 점막이 위산에 의해서 손상받지 않도록 하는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속이 자주 쓰리신 분들 있죠. 속이 자주 쓰리신 분들은 위산의 분비가 많은 경우도 있고 오히려 더 많으신 분들이 위장의 점액과 점막층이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위산의 분비는 적더라도 이런 점액에 의한 위장 점막의 보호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수시로 속이 따갑거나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는 거죠. 그런데 이런 분들이 내가 위산이 많다고 생각하시고 제산제를 많이 드셨을 때 위산에 의한 음식의 소독 효과도 없어지고 단백질의 분해도 되지 않고 또한 그 위장 점막은 약한 채로 그대로 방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하셔야 되는 일은 위장의 점막층을 두껍게 하는 치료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위장 점막을 강화시키는 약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들을 복용을 하시고 위산제와 펩신제를 같이 드셔서 위장 점막은 건강하게 하고 소화 기능을 올리는 그런 치료를 동시에 같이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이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다. 위장의 점액층을 약하게 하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헬리코박터 감염인데요. 실제로 제가 외래에서 검사를 해보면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헬리코박터에 감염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헬리코박터는 위장에서 자라는 일종의 기생충이거든요. 이러한 벌레들이 위장의 점액층을 이렇게 공격을 해서 위장의 점액층에 손상을 입히고 또한 자기들끼리 군락을 이루어서 위장의 점액층을 얇게 만들고 또한 위장 세포를 공격해서 위염이나 위궤양, 위암을 유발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그림은 논문에서 나온 그림을 제가 발췌를 했는데요. 이 헬리코박터는 일종의 기생충 감염이거든요. 그래서 가족 중에 아버지가 감염이 되었을 때 그 집에 아기가 감염될 확률은 40%, 배우자가 감염될 확률은 68%다라는 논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외래에서 한 분이 헬리코박터에 감염됐을 때는 가족분들이 같이 감염 유무를 검사하고 감염이 되신 분들은 같이 제균 치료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그림의 제일 첫 번째 그림은 위축성 위염이 있는 환자분의 위점막 사진인데요. 위장의 점막이 굉장히 얇으면서 혈관이 많이 이렇게 두드러진 걸 보이죠. 이러한 분들이 아까 우리 단면에서 봤듯이 위로의 그 점액층이 얇아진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액층에 의한 보호 효과가 없기 때문에 수시로 속이 쓰림을 느끼지만 실제로 위장의 점막이 해야 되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위산이나 펩신의 분비가 적어서 소화가 잘 되지 않는 그런 변화를 겪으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그림은 그 장상피 화생 변화를 보이시는 환자분인데요. 장점막 사이사이 이렇게 희게 반점처럼 보이는 그림이 위장의 점막 일부분이 마치 소장 점막처럼 변했다, 장상피처럼 되었다라는 뜻으로 장상피 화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시경 소견에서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 화생이 있으신 분들은 위장의 소화효소의 분비 기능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나의 소화효소 분비 기능을 혈액으로 검사를 해보시고 그것을 보충해 주려는 노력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소화하고 흡수하는 것이 바로 당신이다. 이상 오늘은 기능의학의 가장 근간이 되는 장건강 중에서도 위장의 소화 흡수 기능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위장의 점막이 손상되지 않고 위장에서 소화효소가 적절히 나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는데요. 위장의 방어인자인 위장 점막에 혈류가 잘 흐르도록 하는 것, 세포 재생과 성장인자가 잘 분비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소화에 중요하지만 위장 점막을 공격하는 인자인 위산과 펩신이 적절하게 분비되게 하는 것, 또한 소염 진통제나 스트레스, 술, 헬리코박터, 활성산소 등에 의한 위장점막이 손상되는 것을 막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방어인자에 관련되는 것은 내분비 호르몬이나 자율신경의 균형도, 생활습관, 유전, 환경 등이 중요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생활의 밸런스를 잘 지켜서 장 건강을 잘 유지하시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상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